비제이 갓지비님 어서오세요.
어, 가치비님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봬요. 어떻게 방송 잘 하셨나요? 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저도 계속 방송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저 유튜브도 같이 하고 있는데, 어, 저작료 문제 때문에 <laughs> 부금 바꿨어요. 아, 제가 한 오후 두세 시부터 오후 여섯 시, 일곱 시까지밖에 안 해요, 방송을. 그래서 그래요. 전혀 그 정반대 방송이라 지빈님하고. 야, 안 그래도 이제 한 조금 있으면 이제 들어갈 거거든요. 근데 딱 오신 거예요, 오늘도. 생각보다 여기도 렙업이 잘 되네. 뭐 이만저만 해서 뭐 방송 관련된 것도 많이 보고 이제 동영상 편집도 이래저래 해보고 막 시행착오를 겪는 그런 수준이니까 그런 시기이기도 하고. 장비가 많이 업됐어요. 저 장난 아니에요. 장비가 완, 완전 병맛이었는데 예, 데스 세트 생기고 고판 그대로 있고 팔고통. 아, 맞다. 지빈님, 저 낚시하다가 린드비오로 숨결 먹은 거 보셨어요?
낚시하다가 린드 숨결 완제 나왔어요, 저. 아, 그거 나와가지고 바꾼 거예요. 이런 거랑 해갖고. 예, 너무 장비가 없어서 밸런스가 너무 안 좋아서 하나 좋은 거 사기가 좀 그래갖고 경갑도 못 끼고 있다가 그 숨결 먹어가지고 경갑하고 칠 신성 보호망토에 팔고통에 뭐 나름대로 싸지만 그래도 팔각반으로 바꾸고 막 머리 좀 썼어요. 아, 용반은 사짜리 끼고 있습니다. 아니요, 그냥 제가 캐릭터 처음 만들었을 때 만들어 놓은 게 이게 다예요. 그냥 따로 돈 안 들이고 그냥 일단 하고 있어요. 제가 방송하는 취지 자체가 이제 돈이 그렇게 많이 없어도 직장 생활하면서 충분히 할 수 있다 보여드리고 싶어서 시작한 거라서, 어. 저도 이제 출근해야 되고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이, 또 이렇게 찾아와 주신 분들 계시고 해서 너무 좋아요. 저도 한번 방송 중에 한번 들릴게요. 너무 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말씀만 들어도 너무 감사하네. 지빈님 괜찮으시면 그 제가 지금 이벤트 하고 있거든요. 제 쪽지로 주소랑, 아, 주소 좀 보내주세요. 제가 작은 택배 하나 보내드립니다. 아, 아닙니다. 팬가입 뭐 언제든지 천천히 해주셔도 됩니다. 주소 좀 꼭 좀 한번 보내주세요. 제가 준비해 놓은 건 많은데 지금 뭐 주소 보내주신 분들이 별로 없어서 부담스러워 하셔갖고, 부담스럽더라도 별거 아니니까 주소 좀 보내주세요. 네. 아니, 이게 찾아와 주시는 분들만 정해져 있어요. 방송을 하다 보니까 알겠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해갖고, 뭐 사실 제가 방송을 돈을 벌려고 한 게 아니기 때문에, 예, 너무 감사해가지고 또 작은 거 준비했는데 또 쪽지 좀 부탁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자, 얘네들만 잡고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. 사는 게 뭔지. 아, 저는 이제 지게차 운전하고 있는데 또 지게차 타러 또 출근해야겠네. 어떤 거요? 어, 다행이네. <laughs> 어떤 거요? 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안 그래도 뭐 지빈님 요즘에 방송하시나? 사람들이, 아, 뭐, 형들이 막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갖고 하실걸요? 그러고 말하는데. 아, 그러게요. 그때 한번 오셨었죠? 예, 맞아요. 아, 진짜. <laughs> 맞아, 맞아. 쪽지 분, 쪽지 보내셨었지? 맞다, 맞다. 아유, 그 정성에 너무 감사드려갖고 내가 그냥. 맞아요. 내일은 일 퍼센트 또 찍어서 이십이 퍼센트 만들어야겠다. 아, 아, 낚싯대 사야 되는구나. 아이, 아이고.
비제이 갓지빈님 별풍선 네 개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유, 네 개 감사합니다. 아, 아이, 뭐 찾아서 주시면. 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유, 몇 개, 몇 개가 됐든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제가 뭐라고 참. 아, 너무 감사드립니다. 주소 좀 남겨주세요, 형님. <laughs> 아이, 참. 자, 이천십구 년 삼월 십사일 방송 오늘 마무리할게요. 진뽕 형 너무 감사하고 복잡해 누님 너무 고마워요. 지빈 형님 정말 감사합니다. 쪽지 꼭 좀 보내주십시오. 예, 들어가고 있습니다. 편안한 밤 되세요.